안녕하세요. 셰프 남정훈이라고 합니다. 오늘 스위스식 소고기 크림 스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하기 전에 좀 박수 한 번만 주시죠. 네. 주 재료가 이제 소고기겠죠. 어느 부위든 상관이 없지만 좀 부드럽게 빠르게 스튜를 좀 만들고 싶다 하면은 등심이나 이런 살치살, 최대한 좀 마블링이 있어서 기름기와 수분감이 좀 최대한 있는 걸로, 촉촉한 걸로 좀 골라서 진행하시면 제일 좋아요. 나는 좀 저렴한 소고기 스튜를 좀 하고 싶어, 그리고 오래 끓여도 돼 하면은 목심, 설도, 약간 터프한 부위들 있죠? 운동량이 많은 부위들, 그런 부위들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살치살을 먼저 unpack을 먼저 하고 핏기 한번 좀 제거해 주시고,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끓이죠. 어떻게 될까요? 수축되죠. 그쵸? 그러니까 이 정도 크기로 한번 잘라주세요. 다이스로 해서 좀 큼지막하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런 규격의 사이즈로 다 재단이 됐습니다. 소고기를 이렇게 올려놓고요. 소금, 소금은 어떻게 뿌리는 게 제일 좋냐면 최대한 높이 해가지고 분산해서 뿌리시면 됩니다. 그냥 고루고루 뿌려주시면 돼요. 소금이 골고루 분포가 돼야 밑간이 되게 잘 어우러지게 됩니다. 후추 살짝 뿌려주시고, 소금, 후추 뭐 윗면만 이렇게 간을 해주셔도 돼요. 이따가 우리가 조리할 때 또 밑간을 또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그렇게 많이 하실 필요 없어요. 아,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먼저 구워줄 거예요. 구워줄 건데 caramelizing 하기 위해서 약간의 식용유 한 오십 밀리리터 정도 이렇게 부어주시고, 이제 소리가 나야 돼요. 무슨 소리? sizzling 하는 소리, 이런 소리. 여러분들 이거 소고기를 구우실 때는 예열을 정말 잘 해주셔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삶듯이 구워버리면은 그거는 조림밖에 안 돼요. 우리는 조림을 원하는 게 아니고 약간의 감칠맛 나는 스튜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소리가 지글지글 나야 돼요. 그러면은 이 친구를 굽고 있을 때 우린 뭐 할 거냐? 야채를 다듬을 거예요. 자, 제일 먼저 양파 같은 경우도 먼저 재단을 할 텐데 정사각형으로 자를 거예요. 이 정도 규격으로 잘라줍니다. 양파를 하나 반 드렸어요. 그래서 그거 다 볶아주시면 되세요. 이제 어느 정도 색이 이렇게 이쁘게 나야 돼요. 이렇게 이쁘게 나야 됩니다. 얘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한번 뒤집어서 한쪽 면 더 익힌 다음에 건질 거예요. 이 쟁반에다가 이렇게 부어주세요. 그러면은 기름이 지금 밑바닥에 떨어지겠죠? 그러면은 기름을 좀 최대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 팬에 어떻게 할 거냐면 씻지 마시고 기름 조금만 더 둘러주시고 양파를 먼저 넣어주세요. caramelizing을 시켜야 돼요. 단맛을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양파의 내추럴한 단맛을 뽑기 위해서는 이렇게 계속 조리를 해줘야 돼요. 이제 다음 거 뭐 할 거냐면 새송이를 여러분들이 원하는 규격대로 잘라주셔도 돼요. 저는 이렇게 내추럴하게 지그재그로 잘라줄게요.
감자 어떻게 자르냐? 감자도 삼 등분으로 자를게요. 저는 하나 반 드렸어요. 조금 길게 빠져도 상관없습니다. 감자도 너무 작게 자르진 마시고, 왜냐하면 얘도 익으면 수축되니까. 이제 샐러리 얘도 다이스를 할 거예요. 이렇게 다이스. 양파 일에 당근 일에 얘 영 점 오 절반. 얘네들이 제일 기본적인 베이스예요. 미르포아 향채를 지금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미니 당근 그냥 약간 어슷썰기를 하는데 두껍게. 뿌리는 뗄까요? 굳이 안 떼셔도 돼요. 네, 굳이 안 떼셔도 되고 내추럴하게. 그래서 당근 이 정도 두께로 계속 잘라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이런 색깔을 원해요. 지금 이런 색깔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caramelizing이 됐으면 타임을 이만큼 드렸어요. 타임도 같이 넣어주시고, 당근 넣어주시고, 감자 넣어주시고. 당근과 감자가 오래 익죠. 그러니까 제일 먼저 넣어주시고, 샐러리는 향만 입혀서 넣어주시고 같이 볶아주세요. 마늘 조금만 넣을게요. 마늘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고, 다만 마늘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빻아야 돼요. 소금 살짝 뿌려주시고요. 소금 살짝 마늘에 뿌려주시고 얘를 이렇게 으깨주세요. 그러면은 소금과 마늘의 마찰 때문에 얘가 으깨지면서 이렇게 분쇄가 됩니다. 아주. 어, 아예 보이지도 않죠, 그렇죠? <laughs> 마늘 한 알만 해서 다시 긁, 긁으니까 이 정도 나오죠? 자, 얘를 똑똑 넣어줄 거예요. 마늘 약간 은은하게만 나라고. 네. 색을 먼저 내고 소금을 뿌리시는 게 제일 좋아요. 소금을 한 팔 그램 정도 뿌릴 겁니다. 넉넉하게, 넉넉하게 한번 이렇게 섞어주시고, 조금씩 얘네들도 색이 나오죠. 노릇노릇하게 색만 나면 됩니다. 버터를 이만큼 줬어요. 저는 이만큼 잘라서 일단 볶을 때 쓸 거예요. 이제 새송이를 넣을게요. 아까 소금 넣었죠, 그렇죠? 같이 넣고 이렇게 계속 볶아버리면 얘가 물이 나와요. 나중 언젠가는 물이 나오겠지만 지금 맨 마지막에 넣었을 때 수분이 좀 덜하고 색이 좀 나오겠죠, 그렇죠? 제가 치킨 스톡을 만들어 놨어요. 한 이 정도 한 컵 분량 이상 들어간다 생각하시고 저는 스톡을 좀 내추럴하게 좀 놔줄게요. 제가 지금 육수를 넣는 양을 보시면은 자작하게 넣죠, 그렇죠? 자작하게, 어느 정도 자작하게 끓여졌죠. 소고기 넣고 이제 이렇게 크림을 한번 넣었습니다. 해가지고 이 친구 오 분 더 끓여줄게요. 파슬리를 이렇게 똘똘똘똘 말아주세요. 이렇게 곱게 다져주시면 됩니다. 이제 파슬리를 넣고 소금 간을 이때 조금씩 맞춰주셔야 돼요. 여기서 저는 추가적으로 뭘 넣을 거냐면 후추를 넣으려고. 후추를 약간만 향미를 좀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 오 분 지났다 가정하고 이때 버터를 이거 하나 다 넣으세요. 버터가 완전히 녹을 때까지 이렇게 섞어주시고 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메뉴가 완성이 됐습니다.